이거는
너
너 일단 좀 비켜봐. 언제 찍은 다음에 찍게. 아, 먼저 찍어, 먼저 찍은 다음에 그래 그래.
그래, 먼저 찍고 내가
음악 소리 좀 틀어.
돼요?
어.
발 누르면 돼, 발. 반대쪽 발. 발바닥. 어.
어. 생일 축하. 생일 to you. 생. 사랑하는 to you.
Birthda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비켜줄래?
야, 너 그거 하고 있으니까 세상 무슨 저 찐따.
나 이런 거 안 어울려.
축하해.
네.
이제 형부랑 같이 앉으세요.
제니랑 같이 앉아.
같이 앉아. 현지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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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랑 촛불 불고 끄게.
왜?
아, 촛불 해, 촛불.
아, 아니
감사합니다.
같이 끄게.
촛불을 해야.
앉아 앉아.
이거 반품해야 돼 이제 막.
진짜?
이거 할 수 있지.
어, 안에 너무 구성품이 많이 와가지고 필요 없대.
축하한대, 생일 축하.
혹시 설마 이거 간직하고 싶은 그런 건 아니지?
그 반품이 돼 근데?
왔는데 너무 구성품이 많아서.
아, 이거 실시간이에요?
그때 저 차.
음. 음.
제니.
똑똑똑똑똑.
오빠 빨리 앉아. 지금 이거 하게.
기본.
마음에 드네요.
귀걸이 꼈어?
아, 귀걸이도 있어?
어.
언제 있었어?
귀걸이랑
제니 호 부는 거야 이제.
촛불 켜.
귀걸이랑 목걸이랑 사 그러면.
뭐?
초.
이거?
성냥 거기.
아니.
아빠랑 호 불어보는 거예요. 초 불어봤지?
언니, 내가 할게, 언제.
근데 이것도 초예요?
아니, 그 아니고 그 앞에
아니죠.
사탕?
있는 것만. 아니?
그냥 그냥.
어. 장식품.
진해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어, 이쁘다. 제니야.
곰돌이랑 하트에서.
그 노, 노래
붙일까 하다 안 붙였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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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어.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축하합니다. 부르세요. 쳐 불어요.
아.
꺼내줘.
우와.
와, 이쁘다.
오, 와우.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어, 어휴, 어휴, 어휴.
와, 봉투 이쁘다.
어,
어디도 있나?
와우.
잠깐만.
아까 저기 있던데 엄마?
자, 축하해.
저거 뭐지?
어, 그래 그래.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요, 엄마 엄마 그거 아까 그 봉투에.
아유, 어, 자.
이게 준영.
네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웬 여기 있네 엄마.
아유,
축하해.
와, 우리 이건 와.
은지야. 은지.
어유, 지금 버리면 안 돼, 돈이야.
꺼내서 줘야지.
축하해.
저기 돈 버렸어, 그래.
감사합니다.
뭐야?
뭐예요? 열어봐.
제니야.
와.
제니야.
제니 거다 이거.
제니야.
와.
은지 거, 너희 거 아니고 은지 거.
자기 거.
아직 있어요.